심리학자 어니 젤린스키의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라는 책에 의하면 우리가 걱정하는 일의 사십 퍼센트는 절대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걱정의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것에 대한 것이고요. 걱정의 이십이 퍼센트는 사소한 고민입니다. 그리고 걱정의 사 퍼센트는 우리 힘으로 어쩔 도리가 없는 일에 대한 것이며 사 퍼센트는 우리가 바꾸어 놓을 수 있는 일에 대한 걱정입니다. 이걸 다 합치면 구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걱정해야 할 불가항력적 상황은 겨우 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 사 퍼센트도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일인데 고민한다고 무엇이 달라지겠습니까? 그럼 걱정을 하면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네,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일단 우리의 에너지는 정신 에너지 따로 육체 에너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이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몸이 쓸 에너지가 남지 않게 됩니다. 흔히 신경을 쓰면 소화가 안 되고 두통이 생기는 것은 생각 과다의 상태에서 에너지가 소진되어 버려 몸의 기본 기능마저 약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걱정만 하다가는 정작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 움직일 에너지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걱정은 하면 할수록 계속 부정적인 쪽으로 흘러 극심한 스트레스가 유발되죠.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계 질환의 주된 원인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암 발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지속적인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사건을 현실로 불러오게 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일이 틀어질 것이 걱정되어 플랜 B를 세우면 플랜 B가 실현될 가능성이 훨씬 커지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걱정에 빠지는 걸까요? 첫째는 심사숙고와 걱정을 혼돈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깊고 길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문제는 장기간 같은 문제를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 생각이 엉킬 뿐 아니라 끝도 없는 미래 예측 시뮬레이션 속에서 길을 잃고 꼼짝도 못하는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심사숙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걱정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걱정이 일을 해결하는 노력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걱정을 하는 동안에는 자신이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 진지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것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위에서 말한 대로 걱정이 지속되면 결국 그 일을 해결할 에너지가 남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걱정을 안고 사는 것이 삶을 진지하게 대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기 투영 때문입니다. 매사에 진지하고 신중하고 사려 깊은 사람이라는 이미지에 갇히게 되면 걱정에서 벗어나지 못할 뿐 아니라 늘 쾌활하고 즐거운 사람을 보며 경멸에 가까운 감정마저 가지게 됩니다. 지금이 그럴 때야? 넌 걱정도 안 돼? 이렇게 화살을 날리죠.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늘 걱정에 사로잡힌 사람에게 안 그런 때가 있었나요? 걱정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웃은 적이 있던가요? 걱정 하나가 사라지면 즉각 다른 걱정이 생깁니다. 정 걱정거리가 없으면 걱정이 없는 게 걱정이 됩니다. 이게 바로 걱정 중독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걱정을 줄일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걱정 중독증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몇 개나 해당되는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 걱정거리가 사라지면 몹시 불안해진다. 이. 걱정하는 동안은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다. 삼. 아무 생각 없이 늘 기분 좋은 사람들이 한심해 보인다. 사. 걱정을 품고 있으면 진지하고 심각한 사람이 된 것 같다. 오. 완벽주의 성향이 있다. 육. 일이 잘못될 것을 대비해 늘 플랜 B를 세운다. 세 개까지는 의심, 네 개부터는 걱정 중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걱정을 줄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올바른 심사숙고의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언가를 결정할 때 딱 삼 분만 투자하세요. 삼 분 안에 결론이 나오지 않는 문제는 아직 해결책을 모르거나 답을 찾지 못한 문제입니다. 그때 계속 파고 들어봐야 스트레스만 쌓입니다. 우리는 문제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할 수 있는 한 많은 경우의 수와 시뮬레이션을 만들어냅니다. 지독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는 듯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렇습니다. 어떤 경우도 누구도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절대 예측할 수 없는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운과 우연이죠. 운과 우연은 그 사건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절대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건의 발생과 동시에 등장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최첨단 인공지능이라 할지라도 운과 우연은 절대 계산에 넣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삼 분 동안만 고민하고 답이 나오지 않으면 의식적으로 문제를 내려놓고 기다립니다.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한 달, 그리고 다시 삼 분의 고민의 시간을 가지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샤워를 하던 중에 밥을 먹다가 버스를 갈아타다가 문득 답이 선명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 직관적 선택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우리의 의식이 문제를 내려놓아도 무의식은 끝없이 움직이며 이 문제 해결을 위해 힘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중요한 선택은 걱정이 아니라 무의식적 직관에게 맡기는 것이 옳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경우죠. 이유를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 사람이 설거지하는 뒷모습을 보며 문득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떠올랐다. 이런 느낌 말입니다. 두 번째이자 궁극적인 해결의 방법은 명상을 수련하는 것입니다. 명상을 통해 내가 지금 걱정에 빠져 있다는 것을, 망상에 빠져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번뇌는 알아차리면 사라진다, 바라보면 사라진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만일 명상을 본격적으로 수행하기가 버거우신 분들은 걱정을 하고 있는 순간, 아, 내가 걱정을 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짧게는 그냥 걱정 하고 그 생각에 이름을 붙여도 됩니다. 이렇게 걱정이 내가 아님을 깨닫고 거리를 만들 때 걱정은 쉽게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걱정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오고 싶지만 알아차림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제일 단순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걱정의 늪에 빠져들어갈 때 머릿속으로 무조건 감사합니다를 외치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는 긍정과 부정을 동시에 떠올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감사합니다를 외치면서 부정적인 걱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를 계속 외치면 걱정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걱정 없는 세상을 꿈꾸는 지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